오늘 내가 이마트를 갔더니 이렇게 꼬막이 싱싱하다. 아유 봐, 얼마나 싱싱하고 세일해가지고 가격도 싸고. 이거 봐, 연어 머리. 와, 그지? 나는 이렇게 늙으니까 말이야, 이런 게 맛있어. 좋아. 희한하게. 다른 사람들이 보면 무슨 이런 걸 먹냐고 그러겠지. 이봐, 얼마나 이게 맛있는 살인데, 연어 뱃살. 아, 이거 봐, 이 연어 싱싱한 거 봐, 연어 머리. 와, 이거 봐. 이걸 안 살 수가 있어? 아휴, 정말 이거 먹은 지 꽤 됐는데, 아유, 보니까 막 군침이 돌고 사고 싶더라고. 아이, 나 잘 사왔지? <laughs> 같이 먹자.
응, 맛있겠다.
응. 아, 이걸 어떻게 하냐면, 이거 안 먹어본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, 뭐 특별하게 하는 건 없어. 이거는 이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그냥 간 맞추려고 이렇게 조금 뿌리는 거지, 소금을. 너무 싱거우면은 맛이 없으니까 음식이. 이것도 너무 짜면 또 안 되고 하니까 살살살 이렇게 뿌리면 돼 그냥. 그리고 어휴, 이거 뱃살 맛있게 생겼다, 연어. 이 뱃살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. 먹으면 막 슬슬슬슬 녹아 아주. 생선 중에서 이 연어가 최고래. 그 무엇이냐 그거, 그 거시기 그 뭐지 그거 아니 저 오메가3? 응, 오메가3 그게 저 고등어보다도 더 좋단다 이게. 그리고 오메가3 뿐만이 아니고 무엇이야 그거시기 그거 뭐지? 저 치매 예방. 제일 중요한 게 치매잖아, 나이 먹으면. 여기다가 이렇게 후춧가루를 조금 뿌려주면 좋아. 많이 뿌리지 말고. 후춧가루 뭐 많이 먹으면 별로 몸에도 안 좋다고 하니까. 만일에 이게 싱거우면은 그거에다 찍어 먹으면 돼. 거시기 뭐야 그거. 그 생선 찍어 먹는 거 뭐지?
와사비?
와사비. 응. 와사비 맨날 이렇게 잊어버려. 와사비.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거는. 자, 이렇게 놨다가 뭐 금방 뭐 한 몇 분 있다 먹어도 되고, 좀 더 있다 놔둬도 먹어도 되고, 자기 마음대로요 이것은. 이 연어는 두껍잖아 머리가. 그래서 석쇠에다 그냥 구우면 이 속이 잘 안 익어 조금. 그러니까 일단 전자레인지에다 한 2분 정도 익혀갖고 석쇠에다 구우면 겉이 꼬슬꼬슬하니 맛있단 말이야. 꼭 1분 돌렸는데 벌써 여기 약간 익었잖아 이봐. 요거를 이제 석쇠에다 군단 말이야. 요건 그냥 구워도 되고. 이제 꼬막도 좀 삶고.
꼬막 다 삶아 놓으면 맛이 없으니까 먹을 만큼만 삶자. 먹을 때 삶아 먹더라고. 꼬막 삶는 거야 뭐 다 알지 뭐. 꼬막을 많이 삶으면 맛이 없어. 꼬막이 이렇게 딱 벌어질 때 꺼내야 돼. 안 그러면 많이 삶으면 맛있는 물이 다 빠져갖고 맛이 없어. 꼬막 조금씩 벌어지지? 이렇게 하나 둘 벌어질 때 건져야 돼. 그래야 맛있어. 와, 맛있겠다. 아, 이게 떡떡 벌어졌잖아. 잠깐 했는데도. 이거 봐. 맛있게 생겼지? 요 연어 머리 이렇게 군단 말이야. 맛있게 구워진다. 아유, 맛있게 구워진다. 아유, 구워진다. 아유. 렌지에다 잠깐 익혔으니까 웬만해서는 뭐 안 익고 그런 건 없어. 머리 쪽을 잘 구워야지. 이거 봐요. 기름 흐르는 거 봐요. 기름이 잘잘잘잘 흐르잖아요. 와, 맛있게 생겼다. 하여튼 최고야 이게. 맛도 최고고 영양가도 최고고. 이제 어느 정도 익었지 뭐. 이거는 렌지에다 안 넣어도 얇아가지고 금방 구워져. 그리고 연어는 뭐 생으로 회로도 먹는데 뭐 그냥 살짝 구워도 돼. 균만 죽이면. 이것 때문에 또 숯을 피울 수도 없고. 아, 이거 봐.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. 이거 뱃살. 연어 뱃살. 아유, 회로 먹어도 이 뱃살이 그렇게 맛있거든. 이거 봐. 아, 이거 오리지널 살이다. 아.
와, 푸짐하네 그냥. 오늘 이마트 갔더니 이런 거 세일해가지고 되게 싸게 팔더라고. 이 꼬막도 요즘 한참 비싸더니 오늘은 엄청 싸대. 아, 이 연어 머리가 진짜 먹으면 끝내주게 맛있어 이게. 아이고, 얼마나 맛있는지 안 먹어본 사람 몰라. 연어 머리를 안 먹는 사람들, 안 먹어본 사람들은 모르더라고. 와, 고소한 게 입에서 살살 녹아요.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어. 와, 환상이야. 이 머리뼈 발라먹는 재미. 와, 고소해. 이거 봐. 안 먹어본 사람 몰라. 그리고 이 뱃살. 와. 겉에 김만 살짝 죽여가지고 먹는 게 제맛이지, 너무 바싹 익히면 그것도 맛이 좀 떨어져. 술 생각 별로 나네. 맥주나 한 잔 먹어보자. 나 술은 별로 못 먹는데 이런 거 보면 그냥 못 먹어. 술하고 같이 먹어야지. 기껏해야 두 서너 잔인데. 와, 오늘 그냥 포식하네 내가. 이렇게 쌀 때 사다 <laughs> 먹어야 돼. 쌀 때. 꼬막이 시중에서 뭐 1kg에 5,000원씩 이렇게 파는데 1kg라고 해봐야 얼마 안 돼. 근데 오늘 1.6kg에 3,800원이더라고. 엄청 싱싱한데. 그래서 아우, 눈이 번쩍 띄더라고. 아, 진짜 꿀맛이다.
아유, 입에서 살살 녹네. 아유, 맛있어. 늙은이가 별걸 다 먹는다고 또 그럴란가 모르겠다. <laughs> 근데 맛있는데 어쩔 거야. <laughs> 소금을 약간 뿌렸더니 간도 딱 맞고. 이것도 이렇게 뜯어먹는 재미가 얼마나 쏠쏠한데 이거 진짜 뜯어먹으면 맛있다. 와. 아, 내가 말 안 해도 연어 맛있는 거 다 아니까. 꼬막도 싱싱하고 아이고 고소해. 꼬막도 참 고소하다 이거. 꼬막 많이 먹으라고 박사들이 나와서 그냥 야단이야. 조개류 중에서 꼬막이 그렇게 제일 영양가가 많단다. 그 피조개하고. 마늘도 하나 먹고. 한 잔은 먹어야지. 하여튼 머리는 뭐 안 먹어본 사람 몰라. 아유, 맛있어. 아이고, 술이 절로 넘어가네. 연어 맨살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이 좋아. 그 맨살은 비싸기만 하지 뭐. 아유. 늙으나 젊으나 누구나 먹는 게 제일 행복이지 뭐. 먹다 보니까 이런 데 다 묻었네. 묻었지?